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시편 제75편, <clears throat> 시편 제75편 1절에서 3절까지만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을 하겠습니다. 1절에서 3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아멘. 자, 이 아삽이 오늘도 인도자를 따라 알다셋, 이런 교훈의 시죠. 자, 이 시를 오늘 1절부터 10절까지 있는 말씀 중에 3절을 먼저 봅니다. 여러분, 이 한 절 한 절 속에 담겨져 있는 많은 역사적 의미가 있고 또 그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시편 기자나 아니면은 성경을 기록하고 있는 많은 기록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말씀을 기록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3장 여러분 15절에 있는 말씀처럼 모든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고 하신 말씀 있죠. 그래서 우리는 한 절 한 절 속에 담겨져 있는 이 아삽, 소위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예배했던 이 아삽의 시인들, 또 그리고 성가대원들, 당시로 말하면 성가대원들, 지휘자들, 이런 모습으로 다 엮어져서 있는 그들의 시를 한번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역사 속에서 하나님 인도하셨는가를 한번 또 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절 한 절 한 절 한 절 우리가 좀 보기를 봐야 되는 것입니다. 자, 1절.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여러분 이 감사 호디두라고 하는 단어는 야다의 기본 원형입니다. 그래서 히브리 언어 중에서 감사하다라고 하는 특별한 단어가 딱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야다라고 하는, 하나님을 알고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 이런 것들을 이제 기본으로 해서 그들이 표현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감사하고 감사하다는 것은 여러분 강조형으로 돼 있어요. 무엇을 감사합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가까이 온 것을 감사하는 거예요.
여기서 주의 이름은 주님의 인격을 하나님의 인격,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이 변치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말씀하는 거니까 그 하나님의 인격과 영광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찬양하고 또 찬양하고 찬다는 것은 그들의 삶 속에서 이 찬양이 기본이고 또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대한 것임을 이들이 스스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과연 하나님께 이렇게 감사하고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날마다 주님께 나오는가도 한번 우리는 우리 자신을 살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왜 주의 이름이 가깝다고 하는 이 가깝다라고 하는 의미 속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 가운데 임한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축복의 의미가 있고 하나는 하나님의 심판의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의 이름이 가깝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충만히 임하는 것과 동시에 하나님의 그 상황에 따라 심판의 의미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의 은혜가 가까이 온다는 것은 내 삶 속에 비춰보면은 나를 변화시키든지, 하나님이 내게 은혜가 가까이 오면 내가 나를 변화시키든지 아니면 나에게 하나님의 손길, 진노가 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무서운 말이죠. 그러니까 성경의 이중적인 모습을 우리가 이렇게 볼 필요성이 있어요. 아직은 내가 젊고 때가 있다고 생각한다면 하나님이 나를 변화시키기 위한 모습일 수도 있죠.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는 멸망에 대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아삽의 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 중에서 그들이 하나님께 지으시고 북이스라엘은 721년에 이미 멸망했잖아요. 앗수르 때문에. 그러니까 앗수르 때문에 멸망한 이 북이스라엘 향해서 하나님이 가까이 왔다는 것은, 가깝다고 하는 것은 앗수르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많아요. 그 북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율례를 잃어버린 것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까이 왔다는 것은 너무너무 감사하고 축복된 일이지만 반대로 나를 깨우치고 새롭게 하는 놀라운 역사가 동시에 포함되어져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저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한테 가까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건 여러분 두 가지 의미가 다 되는 거예요. 나를 변화시키고 때론 나의 잘못된 것은 내가 용서하고 하나님 용서를 받고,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다 동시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는 것은 좋은 쪽만 막 이렇게 바라볼 게 아니고 내가 잘못한 것을 빨리 고치고 그리고 그럼으로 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임하는 것, 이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리로다. 그죠? 그래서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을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가운데서 사람들이 그것을, 아, 이건 하나님의 영광이구나, 하나님의 은혜구나라고 생각되면 하나님의 이름을 여러분 전파하고 선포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삶의 과정에 있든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저와 여러분은 살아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 우리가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때로는 내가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나를 이렇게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 그러니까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이, 기이한 일이 바로 그런 거죠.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어지고 영광과 함께 하나님의 진노도 같이만, 깨달을 자는 깨닫고 또 진멸당할 자는 진멸당하는, 이 동시에 다 이게 이루어지니까 이거는 사람의 말로 표현이 안 되는 거예요. 바로 그분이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라고 하는 사실이. 그러니까 이런 우리의 삶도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겁니다. 깨달음과 회개, 그리고 어둠의 세력에 대한 대적을 물리침. 때론 내가 잘못하고 깨달지 못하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딱 우리 가운데 임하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2절 말합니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 정한 기약이 있다는 것은 모에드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거는 지정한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때 말이에요. 원래 단어 의미는 모에드라고 하는 단어는 장소, 때 뭐 이런 걸 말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님의 때인 거예요. 하나님이 지정한 거예요. 멸망시키로 정한 때인 거예요. 하나님이 부흥케 하기로 임한 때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때죠. 동시에 이 의미는 우리 개인의 제가 말씀드리면 늘 다 적용해 봐야 돼요. 우리 삶에 대해서는 아, 이제부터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시기 시작할 때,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희망을 보여주는 때, 그리고 이 모에드라는 단어 속에 또 하나 장소라고 말할 때는 이건 성전을 의미해요. 성전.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어지는 곳, 하나님의 성전. 그러니까 그 안에서 주의 뜻이 이루어지고 주의 기약이 가까이 오는 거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이런 하나님의 정한 때, 정한 의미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 이 모든 것이 다 주의 장중 안에서 이루어지고 그 안에서 우리는 이렇게 따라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의 말씀이 정한 기약이 이르면, 그러니까 주의 말씀이니까 하나님 분명히 이거는 변개할 수 없는 겁니다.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손길이 이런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 하나님의 역사의 흐름에 따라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좀 더 가까이 가고 믿음의 회복을 보일 수 있는 삶의 은혜와 축복이 많은 이런 저와 여러분 우리 임마누엘교회가 되기를 다시 한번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그때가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그죠? 심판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확하게 공의로우신 하나님. 그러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설 때는 그냥 내 어떤 의견이나 이런 게 소용없어요. 이미 내가 살아왔던 삶이 나를 증거하는 거니까. 이런 우리가 무서운 게 뭐냐면, 그런 무서우면서 동시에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게 뭐냐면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다는 것이 있다는 것이 여러분 우리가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하나님은 아시니까. 그런데 또 하나 감사한 것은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든 그 살아왔던 것을 바꿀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게 여러분 감사한 겁니다. 여러분 이게 축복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직도 우리의 생명을 연장시키고 계시는지 몰라. 하나님은 악인도 악한 대로 죽는 것을 하나님도 원치 않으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감사한 거죠. 내가 바르게 심판하는 거죠. 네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 그리고 나를 알고 나에게 고백한 이후로 살아왔던 삶, 정확하게 하나님 이렇게. 그리고 과거의 사람을 이길 수 있는 축복의 삶이 우리 안에 있으면 수고했다, 힘들고 어려운데 네가 그것에 잊지 않고 이렇게 나를 믿고 의지하고 충성된 종이 된 거 수고했다라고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한 줄로 믿습니다. 그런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보세요. 3절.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나니. 그러니까 모든 것의 시작은 주님이시다. 땅의 기둥 내가 세웠고 땅과 그 모든 주민은 소멸되는. 그러니까 시작과 끝이죠. 이거는 시작과 끝이. 세우신 이도 주님이시고 그걸 다 끝내시는 이도 주님이십니다. 우리의 인생도 그렇고 삶의 이 세상 모든 원리가 다 똑같은 거예요. 우리는 그 안에서 늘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나의 인생을 주님이 좀 지켜주세요. 그죠? 그래야지 우리가 살 수 있잖아요. 그래야지 우리가 좀 숨을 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나님의 마지막 때 말. 그런 여러분, 우리의 삶의 주관자는 전능하신 하나님, 죽음에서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이 변화해서는 안 되고 내 삶이 변해서도 안 돼. 다시 말씀드리지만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다는 것을 우린 지울 수 없습니다. 그건 어쩔 수 없어. 그러나 그걸 바꿀 수 있는 시간은 아직 우리에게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그건 내가 지금부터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은 공의로 심판하시고 네가 이렇게 살고 힘들었지만 잘했다, 수고했다.
이런 축복이 임하는 이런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삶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반복된 죄를 저지르는 것이 아니고 새롭게 우리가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는 주의 종들, 자녀들, 또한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주님 지켜주시고 오늘도 주님의 정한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 축복된 인생, 잘했다 칭찬받는 주의 청지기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임마누엘 장로가 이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와 수고하는 모든 사역자를 축복하여 주시고 어린 유치부터 시작해서 장년부 1위까지 온 가정들이 믿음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